순간이동한 전도자가 성경에 있다는 거 믿으시겠어요? SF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해요. 퀴즈 나갑니다. 세례를 준 직후 성령에 이끌려 갑자기 사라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3, 2, 1. 정답은 빌립. 사도행전 8장 39절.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다시 그를 보지 못하니라. 에티오피아 내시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에 성령께서 빌립에게 그 수레에 가까이 가라고 하셨어요. 빌립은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고 내시는 즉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둘이 물에서 올라오자마자 주의 영이 빌립을 순간적으로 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셨어요. 내시는 빌립이 갑자기 사라진 것을 보고 놀랐지만 기쁨으로 길을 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빌립은 그 후 아소도에서 발견되어 복음을 전하며 가이사랴까지 갔다고 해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라면 시공간도 초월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성경에 이런 이야기 처음 들으셨죠? 다음 퀴즈도 기대해 주세요.